대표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할 때 실수 k의 범위를 구하는 거죠. 자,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어때야 됩니까? 함수 자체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겠죠. 자, 그렇다면 이 함수가요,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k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해볼게요. 자, 일단 이 함수는요, x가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이 정의가 되어 있죠. 먼저 정의가 되어 있는 오른쪽부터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축이고요. 자, 이거 y축이에요. 자, x가 영 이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기 좌표 평면에서 y축의 오른쪽, 즉 x가 양수인 부분에서 정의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직선인데요. 자, 직선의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y절편 이죠. 이쯤 이다. 그리고요. 자, 기울기가 삼이니까 직선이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죠. 대략 자, 이런 형태의 직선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x가 영보다 작은 쪽, 즉 y축보다 왼쪽이겠죠. 왼쪽에서도 이제 그래프가 되는데 y절편은 이입니다. 역시 이를 지났고요. 자, 직선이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즉 x 하나당 y 하나씩 딱딱딱 대응을 시키, 대응을 시켜주는 게 일 대일 대응이죠. 그렇다면 자, 볼게요. 자, 만약에 y축 왼쪽에 있는 직선이 자, 이런 형태의 직선이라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니죠. 자, y 하나가 두 군데의 x에서부터 대응을 받아요. 자, 이런 경우는 안 되고요. 자, 그러면 y 하나당 x 하나씩 딱딱 대응을 받기 위해서는 얘보다 자, 이렇게 x축이 평행인 이런 직선도 안 되겠죠. x 여러 개가 한 군데 y랑 대응을 하니까요. 그렇다면 직선은 얘보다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 자, 이런 형태의 직선이 돼야 일 대일 대응이죠. 물론 요 지점에서 x가 영이 된 요 지점에서 꺾여도 되지만, 꺾이지만 어쨌든 연결되는 이런 형태의 직선들이 돼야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형태의 직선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울기가요, 영보다 커야겠죠. 왜냐하면 오른쪽 위로 향하니까요. 그래서 여기선 기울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 기울기가 바로 영보다 큰 이러한 범위가 돼야지 일 대일 대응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k의 범위는요, 일보다 크다. 자, 이렇게 k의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